안녕하세요. 친절한 매듭쌤입니다. 오늘은 설을 맞이해서 예쁜 복주머니를 만들어 볼 건데요. 오늘 복주머니는 이렇게 크기가 작아요. 작죠? 이 복주머니 안에다가 여러분 올 한 해의 소원을 이렇게 쪽지처럼 적어서 이 안에 넣어가지고 이렇게 키링으로 완성을 해볼 겁니다. 예쁘죠? 다른 것도 보여드려 볼까요? 자, 이런 노란색도 있고요. 또 핑크색, <laughs> 또 빨간색으로도 만들어 봤어요. 요즘 이렇게 색동이 트렌드잖아요. 그래서 색동을 이렇게 바깥쪽으로 살짝쿵 보이게 이렇게 완성을 해보았습니다. 예쁘죠? 자, 오늘 저와 함께 복주머니 만드는 거 잘 관찰해 보시면 여러분들도 다 쉽게 만들 수 있도록 제가 잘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재료를 알려드릴게요. 오늘 재료는 겉감 2장 그리고 안감 2장이 필요해요. 뭐 바느질 도구야 다들 아시겠죠? 자, 안감 겉감의 크기를 알려드릴게요. 자, 겉감은 빨간색입니다. 자, 빨간색 겉감. 자, 색동이 안감이에요. 자, 겉감은 가로 사이즈가요 10cm고 세로가 9cm입니다. 안감도 똑같은 사이즈로 준비를 해주세요. 그리고 필요한 게 도안이겠죠? 자, 여러분은 저와 똑같은 도안이 지금 없어요. 그쵸? 그래서 여러분들이 도안을 그리는 방법을 알려드리면 가로가 8cm, 여기 적혀있네요. <laughs> 이 밑에 건 아니에요. 밑에는 원단 사이즈고요. 위에 가로가 8cm 그리고 세로가 6.5cm인 직사각형을 그리신 후에 자, 밑에 부분을 이렇게 둥글게 굴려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 복주머니는 이 밑에 부분이 이렇게 두루뭉술하다 그래서 옛날에는 두루주머니라고 불렀습니다. 두루주머니 아시겠죠? 자, 이 굴리는 정도는 여러분들 마음대로 하셔도 복주머니는 예쁘게 완성될 수밖에 없어요. 저를 믿고 한번 그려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는 또 매듭을 지을 줄 아는 구독자님들이잖아요. 그래서 오늘 매듭은 생쪽 매듭으로 할 거예요. 생쪽 매듭에 필요한 매듭의 끈은 생쪽 매듭 아시죠? 30cm. 이렇게 두 줄로 접었을 때 30cm니까 총 60cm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요. 그리고 미리 이렇게 유리 테이프도 감아 놓았습니다. 구멍에 쉽게 넣을 수 있게끔요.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자, 이 겉감 한 장과 안감 한 장을 겉과 겉, 겉과 겉을 이렇게 마주대고 놓아주세요. 그리고 위쪽에 선을 하나 그어주세요. 선은 윗선에서 0.5 정도 내려와서 그어주세요. 0.5에서 0.8 정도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선을 그으신 후에 이 선에 맞춰서 홈질을 해주시면 이런 모양이 되죠. 자, 이렇게 두 벌을 준비해 주시면 돼요. 반드시 겉과 겉을 이렇게 마주치셔야 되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집에서 안 쓰는, 안 입는 한복들 있으시잖아요. 그런 한복들 그냥 버리시는 것보다는 이렇게 같은 사이즈로 재단을 하셔서 주머니를 만들어서 이렇게 간직하고 다니면 얼마나 의미 있는 일일까 싶어요. 꼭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바느질 해볼게요. 이런 부분들을 먼저 핀으로 고정을 해주셔야지 원단이 삐뚤어지지 않고 잘 고정이 됩니다. 자, 이렇게요. 여기도 삐뚤어지지 않게 꽂고, 자, 여기도 이렇게 꽂아주신 다음에, 자, 끝에서부터 끝에까지 바느질 하시는 거예요. 자, 첫 땀은 온박음질 할게요. 자, 홈질을 하더라도 첫 땀과 맨 마지막 땀을 온박음질은 뭐냐면 처음 들어갔던 구멍으로 다시 들어가서 이렇게 제자리 한번 떠주세요. 이렇게 온박음질을 해 놓으신 다음에 쭉 바느질을 진행을 해주시면 바느질이 짱짱하고 이 매듭도 풀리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쭉 홈질을 하실 때는 한 땀 한 땀 해서 빼지 마시고 적어도 두 땀 정도는 하고 빼시고 두 땀에서 세 땀 정도를 하고 빼시면 바느질이 더 반듯하게 나오거든요. 자, 이렇게 홈질을 쭉 해주세요. 자, 왼손이 이렇게 원단들을 잘 접어서 대주어야 홈질하기가 용이해요. 왼손을 가만히 잡고 있지 마시고 저 보다시피 주름 잡아주듯이 이렇게 밀어주세요. 자, 또 맨 마지막 땀도 하시기 전에 이 홈질은 쫙 한번 펴주세요. 홈질은 이렇게 잡아당기는 성질이 있어서 한번 펴주신 다음에 맨 마지막 땀도 마찬가지로 뒤로 한 땀, 뒤로 한 땀 가셔서 이렇게 온박음질로 마무리를 해주시면 바느질이 훨씬 짱짱하고요. 매듭을 지을 때 원단들이 당겨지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동그라미 넣으셔서 누르고 이렇게 잡아당기시면 매듭이 예쁘게 지어지죠? 자, 가위로 잘라주시고, 자, 그 다음에는 이 원단을 이제 펴주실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펴주시는데 바늘땀이 제 아무리 반듯해봐야 재봉틀만큼이나 반듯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반듯하게 펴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여기 바느질 선에서 약 1mm 정도만 내려오세요. 1mm. 이쪽으로 1mm, 시접 쪽으로 말고요. 1mm 내려오셔서 여기서 선을 한두 번을 그어주세요.
그러면 선 그어진 부분으로 해서 이렇게 펴지기 때문에 원단이 반듯하고 예쁘게 잘 펴집니다. 자, 이렇게요. 그 다음에는 겉과 안, 겉감 안감이잖아요. 이쪽도 겉감 안감이잖아요. 겉감 안감, 겉감은 겉감끼리, 안감은 안감끼리 이렇게 놔주세요. 자, 이렇게 놓으시면 안 돼요. 자, 겉과 겉이 마주보게 이렇게 놓으신 다음에, 자, 핀으로 어디를 고정을 해주시냐면요. 여기는 바늘땀을, 아래 위 바늘땀을 이렇게 맞춰서 고정을 해주세요. 자, 시접의 방향은 둘 다 겉감 쪽으로 꺾어주세요. 둘 다 두 겹 다 겉감 쪽으로 이렇게 하고요. 안감에는 시접이 하나도 안 보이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둘 다 겉감 쪽으로 꺾었습니다. 자, 둘 다 겉감 쪽으로 꺾는 이유는 바깥쪽에서 우리가 주머니를 완성해서 보면 안감이 살짝 보이는 스타일로 만들었잖아요. 그래서 안감이 안으로 쏙 들어가게 만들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시접을 둘 다 겉감 쪽으로 꺾어 주었어요. 자, 지금 하고 있는 이 작업은 왜 하는 거냐면, 자, 가운데는 하지 않아도 됩니다. 양 가장자리 약 1cm 부분에 해당되는 부분만 이렇게 앞과 뒤에 바늘땀을 이렇게 딱 맞춰서 핀으로 먼저 고정을 해주세요. 그래야지 어디가 예쁘냐면요. 이 옆에 부분이 예쁩니다. 이 옆에 부분이, 자, 이 예쁜 거 보니까 여러분 모르시겠죠? 안 예쁜 거 보여드릴게요. 안 예쁜 거. 이거 보세요. 엄청 차이 나잖아요. 잘 맞춰주셔야지 이렇게 예쁘게 딱 떨어집니다. 자, 저는 친절한 매듭 선생님이기 때문에 친절하게 알려드립니다. 자, 이렇게 하고, 자, 이제 이걸 네 겹이 되게 이렇게 접으실 건데요. 자, 여기서 이 바느질선에서 얼마나 얘를 이렇게 내려주냐에 따라서 겉감에서 이 색동 부분이 보이는 거예요. 자, 많이 내려줄수록 얘가 많이 보이겠죠. 저는 약 3mm 정도만 내려서 선을 그어주었습니다. 자, 이 완성선에서 3mm 정도 내려오는 곳에서 얘를 이렇게 그었어요. 자, 한두 번 정도를 그으신 다음에, 자, 이걸 네 겹이 되게 이렇게 접어주세요. 자, 이쪽에서 보시면 이렇게요. 뒤집었을 때는 어떤 모양이 되지? 라고 궁금하실 건데요. 뒤집었을 때도 바깥에서 이 정도의 안감이 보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완성선에서 이렇게 이 정도의 안감이 보이는 거예요. 자, 이렇게 네 겹이 되셨으면 그 다음에는 핀을 가만히 빼고 다시 다 잡아서 이렇게 핀으로 고정을 해줍니다. 이쪽도 마찬가지로 해볼게요. 자, 핀을 다 빼주세요. 핀이 안쪽에 숨겨져 있네요. 핀을 다 빼서, 자, 네 겹으로 딱 만드신 다음에, 자, 이렇게 핀으로 이렇게 고정을 해주세요. 됐죠? 됐죠? 자, 그 다음에는 이 밑에 부분에도 핀을 하나 찔러주세요. 밑에 부분도 틀어지지 않게. 자, 이렇게 해놓고 도안을 대볼게요. 도안을 대고, 자, 그어줍니다.
도안은 맨 끝에 이렇게 맞게 대고 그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자, 둥근 도안을 그리실 때는 한 번에 슥 그리면 밀리잖아요. 그래서 부분 부분을 이렇게 그려주셔야지 원단이 밀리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도안을 다 그렸죠? 자, 도안을 그리셨으면은 자, 바느질을 해볼게요. 자, 바느질을 실은 집에 있는 뭐 실로 아무거나 사용하셔도 되지만 제가 알려드리면 원단의 겉감의 색깔과 가장 비슷한 색의 실로 바느질을 해주시면 바깥에서 바느질 선이 잘 안 보이기 때문에 이쁘게 완성할 수가 있거든요. 자, 오늘은 여러분들이 잘 보게 저는 노란색 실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창구멍을 먼저 내주셔야 되는데요. 창구멍은 자, 이쪽에 내볼게요. 여기 위에 있는 시접들이 지금 너무 두꺼운 상태예요. 그래서 좀 더 잘라줄게요. 시접이 너무 두꺼우면 나중에 구멍 내기가 힘들거든요. 그래서 시접은 정말 한 0.5만 딱 남긴다 하고 이렇게 잘라주세요. 자, 시접을 먼저 잘라놓고 네 겹으로 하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자, 이렇게. 네, 저는 시접을 좀 나중에 잘라버렸네요. 자, 이렇게 해놓고, 자, 여기서부터는 온박음질로 내려오시는 거. 이 부분 온박음질. 그 다음에 이 부분은, 자, 주머니 중에서 반듯하게 내려가고 있는 이 부분만 가위표 쳐놓을게요. 자, 이쪽은 창구멍을 만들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네 겹 같이, 지금 우리 총 4겹이잖아요. 4겹 바느질하고 내려오다가 여기서부터는 맨 밑에 있는 한 겹에 안감만 놔두고 위에 세 겹을 같이 홈질을 해서 내려오다가 이쪽 부분부터는 다시 네 겹을 쭉 박아서 저기까지 홈질로 가겠습니다. 자, 온박음질 하는 부분은 왜 온박음질을 하냐면 원단이 너무 두꺼워서 하는 거밖에 없어요. 홈질로 할 수 있으시면 홈질로 하셔도 아무 상관없습니다. 자, 이렇게 온박음질은 한 땀 앞으로, 앞에서 시작하죠. 자, 다시 뒤로 가셔서 자, 한 땀 앞으로 해서 이렇게 뜹니다. 한 땀 앞으로. 보이시죠? 자, 다시 뒤로 뜨죠. 자, 지금 실이 꼬였네요. 자, 이렇게 해서 다시 뒤에 바늘땀으로 이렇게 해서 다시 한 땀 앞으로, 한 땀 앞으로 떴죠. 자, 다시 또 뒤에 바늘땀 구멍으로 들어갑니다. 뒤 바늘땀 구멍으로 이렇게 됐죠? 네. 그 다음에 다시 또 한 땀 앞으로. 이게 온박음질. 그래서 우리 재봉틀로 바느질하면 바늘땀이 여유가 없이 빼곡하게 차서 이렇게 딱 나오잖아요. 그런 식으로. 네. 이렇게.
자, 이렇게 온박음질로 왔으면 이제 창구멍을 내줄 차례잖아요. 그래서 맨 밑에 있는 안감 한 장만 놔두고 나머지 세 장만 이렇게 잡아주세요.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세 장만 바느질을 홈질로 하겠습니다. 홈질. 자, 홈질. 이렇게. 자, 밑에는 지금 바느질 안 되고 있어요. 위에 지금 세 겹만 홈질. 자, 두껍기 때문에 바늘땀을 세 겹씩 해가지고 빠져나오기가 힘들거든요. 그래서 두 번씩만 이렇게 바느질해서 홈질을 진행하겠습니다. 이렇게 홈질로 쭉. 홈질로 쭉 오시고요. 이 창구멍이 끝나는 이 부분에 다다랐을 때는 다시 또 온박음질을 한번 해주세요. 뒤로 살짝 가주세요. 이렇게 뒤로. 뒤로 가서 온박음질을 한번 딱 해주세요. 그래야지 이따 뒤집을 때 이렇게 손가락을 넣으시면 이 부분이 양옆이 터지려고 하거든요. 그런 것을 방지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세 겹만 바느질 되었네요. 자, 이번에는 다시 네 겹을 잡아서 같이 이제 나머지를 쭉 해서 홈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나라 한복은 옛날에부터 주머니가 없었잖아요. 주머니가 있는 조끼는, 한복 중에서 주머니가 있는 조끼는 그 주머니의 이름을 호주머니라고 하였습니다. 그 조끼는 옛날부터 내려온 그런 스타일은 아니었고요. 우리나라가 몽고족 원나라의 그 영향을 받아가지고 그것이 달렸다 해서 호주머니라고 불렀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주머니가 없는 대신에 옷의 자태가 굉장히 선이 곱고 고급스러웠죠. 반면에 이 주머니를 대신 호주머니를 대신하는 것이 바로 무엇이었냐면 바로 이런 주머니 종류들이었죠. 그래서 주머니는 여러분들이 아는 것보다 상당히 여러 종류의 주머니들이 있습니다. 규방공예 수업을 배우시면 여러 종류의 주머니를 배우게 되시는데요. 제가 앞으로도 여러분에게 지금 하고 싶은 내용들도 우리가 이제 매듭에 관심이 있어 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매듭을 달 수 있는 주머니들을 만들어서 매듭을 같이 완성을 해보는 그런 컨텐츠를 쭉 해나갈 생각이에요. 저는 규방공예 수업과 매듭 수업을 쭉 같이 해왔기 때문에 그걸 별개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저만 잘 따라서 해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이런 주머니 만드는 방법도 100을 다 알려드릴 거니까요. 여러분들 잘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쭉 진행을 해볼게요.
자, 시접은 0.5cm만 놔두고 다 잘라낼게요. 시접이 두꺼우면, 주머니는 작은 데다가 시접이 두꺼우면 주머니가 라인이 예쁘게 나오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시접을 더 주시고 가위밥을 주는 방법도 있겠지만 이렇게 시접을 조금만 이렇게 남기고 다 잘라버릴게요. 그래서 이런데 굴러지는 부분들 살짝씩만 제가 지금 가위밥을 주고 있습니다. 시접이 작을 때는 그렇게 가위밥을 많이 안 주셔도 상관없어요. 네, 이렇게. 아이고, 안 보였네요. 죄송해요. 이렇게. 자, 이렇게 가위밥을 넣어주시고, 네, 이 반듯한 부분들은 가위밥을 넣으실 필요가 없습니다. 네. 아까 우리가 창구멍 남겼던 부분 뒷부분을 해서 볼게요. 여기는 쭉 바늘땀이 보이시죠? 근데 여기는 없잖아요. 여기가 바로 창구멍입니다. 창구멍은 뒤집고 나서 공구르기를 할 거기 때문에 여기를 자를 대고 쫙 그어주세요. 그러면 시접이 잘 접히겠잖아요. 자, 그 다음에 손가락을 넣으셔서 얘를 뒤집어 줄 건데요. 자, 손가락 들어가잖아요. 뒤집어 주기 전에 여기 있는 시접들을 모두, 자, 여기 있는 시접들을 모두 안감 쪽으로 꺾어주세요. 이렇게. 자, 이때 꺾을 때 손으로 이렇게 일일이 꺾어 주셔도 되지만 실뜨개를 이용해서 이렇게 바로 바느질선, 아까 우리 그어줬던 것처럼 바로 바느질선 안쪽으로 해서 이렇게 그어주세요. 이렇게 쭉 그어주세요. 그러면은 시접을 접어서 이렇게 보내기가 쉽습니다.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다시 시접을 안쪽으로 이렇게 접어 볼게요. 이렇게 쭉 접어주는 이유는 그래야 뒤집었을 때 라인이 예쁘거든요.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창구멍에 손을 넣고 뒤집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손을 쭉 넣었잖아요. 이런 거 뒤집는 방법은요. 자, 맨 끝에 먼 곳까지, 먼 곳의 구석까지 가서 시접을 이렇게 접으세요. 이렇게 접은 채로 잡고 얘를 쭉 밀어주세요. 끝에 부분을 입구로 먼저 미세요. 이렇게 한 다음에 끝에 부분을 잡고 쓱 뒤집어 주시면 금방 쉽게 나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라인을, 자, 색동 부분 안감 쪽으로 해서 이 주머니가 다 뒤집어졌어요. 그러면 보통은 오, 나 이거 틀렸나 보다, 잘못 만들었나 보다 하고 깜짝깜짝 놀라시는데 이게 맞는 거예요. 자, 첫 번 창구멍으로 뒤집었을 때는 이렇게 안감 쪽으로 원단들이 나옵니다. 해서 여기서 이 라인을 예쁘게 온전하게 다 이렇게 비벼가면서 잡아당겨 주셔야, 왜소하게 들어간 부분들이 없어야 얘네들이 겉으로 뒤집었을 때 라인이 예뻐요. 자, 한 다음에 여기는 이제 공구르기로 이를 막아줄 거예요. 공구르기로. 자, 시접은 이렇게 접어 넣어 주시고 이렇게 라인이 예쁘게 되게 딱 이렇게 준비를 해 주신 다음에, 자, 공구르기로 막아 볼게요. 자, 공구르기는요, 실끝을 이렇게 예쁘게 정리를 해주시고, 자, 이렇게 접어 놓은 상태에서, 자, 이렇게 바늘땀이 이렇게 거꾸로 이렇게 한번 가주세요. 이렇게 들어갔죠? 자, 거꾸로 갔습니다. 그래서 아래 원단으로 나왔어요. 위에 말고 아래 원단으로 바늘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다시 위를 떠주세요, 이제. 자, 공구르기 할 때 유의할 점은 바늘땀이 겉감까지 나오면 안 돼요. 그래서 얕게 떠주셔야 돼요. 얕게. 살짝 얕게, 이렇게 얕게. 이렇게요. 얕게. 깊게 떠버리면 이쪽 겉감 쪽으로 바늘땀이 다 보일 거 아니에요. 그쵸? 그래서 얕게 해서 이런 보기 싫은 실들은 정리를 해가면서 위에 한번 뜨고 아래로 내려와서 한번 뜨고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천천히 위에 뜨고 아래 한번 내려와서 뜨고 다시 또 위에 뜨고 그런 식으로요. 네, 이런 식으로 잡아당기면은 바늘땀이 보이지 않죠? 또 해볼게요.
자, 이제 마지막에는 이 자리에서 이렇게 매듭을 한번 자, 져서, 자, 마지막은 그냥 자르시면 지저분하겠잖아요. 그래서 이런 데 사이로 쏙 빼주세요. 이런 데 옆에 원단으로 해서 이렇게, 이때도 얕게 밖에서 안 보이게요. 이렇게 쏙 빼주신 다음에 바짝 가위로 잘라주시면 깔끔하겠죠. 네. 자, 이제 겉으로 한번 뒤집어 볼게요. 두두두두두두. 자, 뒤집었을 때 모습이 궁금하시죠? 자, 겉으로 뒤집을 때는 이렇게 뒤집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했더니 어때요? 저하고 똑같이 주머니의 색깔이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자, 우리 열심히 목욕탕에서 사용하는 때밀이 타올하고 약간 비슷한 모양이네요. 그쵸? <laughs> 자, 이 정도의 크기예요. 굉장히 작죠? 자, 그래서 이제 주머니를 한번 저희가 주머니를 만들어 볼게요. 자, 주머니를 이제 주름을 잡으실 텐데요. 주름을 잡기 전에는 실이 먼저 준비가 돼 있어야 돼요. 실의 매듭을 이렇게 한 겹의 실을 똑같이 준비해 주시는데, 자, 매듭을 먼저 지어 놓고, 자, 실로 이 매듭이 들어갈 부분을 저희가 고정을 할 거거든요. 그래서 실을 먼저 준비를 해주시고, 자, 주름 잡는 방법은 이렇게 양옆으로 눌러주세요. 이렇게 주머니를 원래 이렇게 생겼잖아요. 얘를 이렇게 눌러주세요. 꽉꽉 눌러주시고, 자, 여기가 딱 맞아야 되겠죠. 가운데가 이 부분이 딱 맞춰서 딱 눌러주시고, 이쪽 눌렀던 부분을 이렇게 해서 2등분 해주시는 거예요. 넣어주시면 2등분이 되잖아요. 자, 2등분 됐죠? 그 다음에 여기서 또 한번 꾹꾹꾹 누른 다음에 얘를 또 넣어서 또 2등분. 자, 2등분하고 이쪽도 또 넣어서 2등분. 이렇게 넣어서, 자, 주름 잡는 부분이 이렇게 잡혔잖아요. 됐죠? 자, 그러면 자, 위에서도 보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이 주름들을 최대한 가지런히 동비율로 해서 이렇게 나눠주시고, 얘를 매듭을 이제 넣을 거잖아요. 매듭 넣는 부분을 이렇게 가지런히 고정을 해 놓아야지 매듭을 끼우기가 쉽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자, 하는 방법. 자, 여기서 우리가 매듭이 들어가는 부분이 이 두꺼운 실자 바로 아래 부분이에요. 여기에 매듭이 들어갈 거기 때문에 그 위에서 이렇게 바늘을 꽂아주세요. 바늘을 꽂고, 자, 한 바퀴를 돌려서, 자, 바늘 나온 데에서 한 바퀴 돌려서 다시 그 구멍으로 들어갑니다. 아까 들어갔던 그 구멍으로 다시 나오세요. 이렇게. 그러면은 한 바퀴가 이렇게 돌려지죠? 자, 이렇게 한 바퀴가 돌려졌어요. 자, 그러면은 밑으로 이제 내려가 주세요. 밑으로 내려가서 한 1cm 정도 내려가 주세요. 자, 바늘이 들어가고요. 자, 이쪽으로 나왔죠? 자, 여기서 또 한 바퀴를 또 굴려주세요. 한 바퀴를 또 굴려서 다시 이 구멍으로 넣어주세요.
이렇게 넣어주시면, 자, 디귿자 모양처럼 됩니다. 자, 여기 위에 실 잘 안 보이죠? 지금 여기 실 있죠? 위에 실, 아래 실에서 디귿자 모양이 이렇게 되게 해주시고, 다시 이 실은 어디로 나가냐면 처음에 들어왔던 여기 이 부분으로 해서 꽂아주세요. 자, 이렇게요. 됐죠? 자, 그 다음에 이쪽 부분 해볼게요. 이쪽 부분은 똑같이, 자, 2등분, 자, 넣어주시고, 자, 여기서 또 2등분 해서 넣어주시고, 또 여기서 2등분 해서 넣어주시고. 네. 이 주름은 상당히 신경을 써서 가지런히 해주셔야 예뻐요. 네, 저는 빨리빨리 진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대충 한 겁니다. 훨씬 예쁘게 해주셔요, 여러분. 자, 이제 이쪽도 고정해야 되겠잖아요. 자, 옆으로 넘어가서 바늘 들어갑니다. 이렇게. 자, 넣고. 나왔죠? 자, 한 바퀴 돈다 했어요. 자, 한 바퀴 돌아서 다시 그 구멍으로, 아까 들어갔던 그 구멍으로 다시 해서 나옵니다. 자, 한 바퀴 돌았죠? 자, 그 다음에는 어디로 갈까요? 자, 아래로 내려옵니다. 아래로, 아래. 아래로 내려와서, 자, 또 다시 얘가 한 바퀴를 돌아서, 자, 이렇게. 자, 한 바퀴 돌았죠? 이렇게 한 바퀴 돌아서 다시 그 구멍으로 넣어주시면 디귿자 모양 되죠? 자, 디귿자 모양이 됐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은 다시 처음에 들어갔던 구멍으로 넣어주시면 앞뒤가 디귿자 모양이 딱 완성이 되는 거죠. 자, 이렇게 짱짱하게 해놓고, 네, 매듭을 넣으셔야지 매듭이 쉽게 들어갑니다. 자, 이 나머지 부분은 굳이 매듭 안 지셔도 상관없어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매듭을 이제 완성을 해볼 겁니다. 자, 모양 이쁘게 잡아주시고, 자, 그 다음에 매듭이 들어갈 부분만 체크를 할게요. 자, 그 다음에 매듭을 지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여기는 지금 아주 두꺼운 시저 바로 밑에 이렇게 표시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